님, 곽상언 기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우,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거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어 그럴 사람이었구나.
네. 예. 예.
예. 어 우리가 그래서 더 돌다리도 두들겨 가야 되고 배신감이 크죠.
네. 네.
예, 배신감이 커요. 근데 그 배신감이 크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 그래서 그 라인은 못 속이는구나. 네, 그 생각이 들어요.
음.
배신감이 상당히 큽니다.
음. 그러니까. 참 진짜.
앞날을 못 내다보고 깝친 거 아니겠어요?
예. 그, 그러니까요.
예, 예, 앞날을 못 내다보고 깝친 거지.
음.
응징해야죠.
그쵸.
그럼 응징해야죠.
예, 예. 그쵸. 가만히 있으면은 이건 아닌 거죠.
아니, 정말 이제는 당원 중심 민주당이 됐는데 그렇게 깝치면 우리 당원들이 가만히 있겠냐고.
음. 예. 예. 예.
지금 아주 분분히 다 일어나고 있어요. 그 배신감에.
그렇죠. 지금 막 사무실 찾아가서, 예? 좀 말 좀 하자고 속 터져 죽겠다고 화난다고 하는 사람들 좀 있거든요.
아, 많아요.
예.
많아요, 많아.
예.
곽상언 당신 실수한 거야.
예.
어? 당신 뜻이 어쩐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지금 민주당의 당론으로 내세우는 그런 일을, 어?
예. 예. 네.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거친 표현이긴 한데 당신 따위가 어디서 역행을 해. 잘못한 거지. 어? 혼나야 돼요.
예, 아주, 예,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예.
예, 혼나야 돼요.
아, 근데 노통 얼굴에 똥칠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어, 그 나물의 그 밥인지 뭐 그 물의 그 흐름인지.
예. 예. 예.
응?
그렇죠. 아, 곽상언이가 검사 출신이에요? 헐, 가 한패였네, 그럼.
초록은 동색.
네, 예, 한패였네.
예.
예, 배신, 배신.
이게 초록은 동색이어도 정말로 이제, 예, 정말로 진짜 올곧은 심지를 가지고 정말 제가 민주당 의원으로서의 어떤 심지가 있는 인간 같으면 그렇게 못하지.
예. 음, 네. 예. 음, 예. 예. 예.
응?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사람이 머리를 왜 위로도 생각이라는 거, 사고라는 걸 하라고 인간은 머리가 위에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요.
왜 사고를 제대로 못하냐고.
그러니까.
곽상언 당신 실수한 거야.
음.
어, 매운맛 좀 봐야지 이제.
그러니까요. 그렇게 응원을 해줬는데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그러니까요. 어?
예, 이재명 대표님, 그것도 박상용, 어, 검사, 이재명 대표님, 그 조작 검사 아니에요. 그거를 기권을 하다니 말이 됩니까?
지랑 친한가 보지.
예, 말이 되냐고요.
어. 안면이 있던 친하던 어, 뭔가 같은 동조 공감을 이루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지.
예, 예. 그러니 대표님 더 이렇게 힘드신 거 아니에요, 지금.
그냥 그러겠냐.
난감한 거죠, 대표님도. 예? 우리 안에 그런, 어? 그런 게 있다는 게.
정말 우리가 마음이 이런데 대표님 표현 안 해도 대표님의 그 마음의 물결이 얼마나 지금
예. 예. 예, 예.
출렁이시겠냐고 속상함으로.
그럼, 그럼요.
어?
그럼요.
그러니까 응징은 우리가 해줘야 된다고 당연히.
예.
어?
그러니까요.
대표님이 어찌 하실 수는 없지.
그러니까요.
우리가 해야죠.
아니, 근거 부족이라니. 예? 말이 됩니까? 어? 말이 되냐고요.
곽상언 씨, 우리 이재명 대표님은 증거가 차고 넘쳐서 지금 이렇게 당하고 있어?
응?
어?
솔직히
불기소 불송치 당한 걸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 이런 거 대변 좀 해.
대표님 때문에도 찍어준 거지. 예?
이거는 하고 정말 식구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건지.
열받아, 열받아.
어우, 정말 또 생각하고 얘기하다가 보니까 또 혈압이 솟네.
살아보려고, 예, 욕 나오려고 그래, 욕 나오려고.
피가, 피가 거꾸로 솟으려고 그러네 진짜.
예.
어?
그러니까요. 이, 이 소리죠. 그쵸. 이잼 죽어라, 이 소리죠. 열 뻗칩니다.
아유, 저 양산에 계신 분 하고 있는 거 보세요.
아이고, 예. 예.
아유, 우라통 터져요.
예, 가만히 있지 맙시다. 예.
건강지인 화이팅!
화이팅! 가만히 있지 맙시다.
아유, 당연하죠.
계양님은 화이팅!
네, 분연히, 분연히 일어나가지고 응징합시다.
예. 예. 함께 뭉칩시다. 예.
네.